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 한글 교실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책은 소망의 나무 일 권입니다. 그림을 보며 무엇을 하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자, 여기는 교실입니다. 교실에서 나, 너, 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 너, 우리. 소리에 따라서 글자 모양이 달라지지요. 나하고 너가 비슷하지만 다른 글자입니다. 이 소리에 따라서 글자가 달라집니다. 나, 너, 우리. 글자는 한 개의 모음자가 하나의 소리만 내기 때문에 비슷하게 보여도 모양이 다르면 소리와 뜻이 달라집니다. 나는 일음절입니다. 너도 일음절입니다. 우리는 이음절입니다. 음절은 소리의 마디 개수입니다. 한글은 소리로 이루어진 소리 글자입니다. 어떤 글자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어떤 글자가 어떤 뜻인지 알아야 합니다. 글자 개수에 따라 소리가 달라집니다. 나, 너, 우리. 자, 나는 일음절입니다. 너도 일음절입니다. 우리는 이음절입니다. 나, 너, 우리. 나, 너, 우리.
같은 모양의 글자를 찾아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너, 우리, 나. 자, 왼쪽에 있는 너하고 오른쪽에 있는 너를 찾아보겠습니다. 너하고 똑같은 글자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밑에 있습니다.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우리, 우리하고 똑같은 글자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나. 오른쪽 여기에 나가 있습니다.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똑같은 글자 여러분도 찾아보셨나요? 그림을 보며 떠오르는 낱말을 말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어머니예요. 어머니. 여기는 아기. 아기 정말 귀엽죠? 아기. 그리고 모자, 바지, 바구니, 구두. 자, 세 개의 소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삼음절, 이음절, 이음절, 삼음절, 이음절, 이음절. 어머니, 아기, 모자, 바지. 자, 어머니 똑같은 글자를 찾아보겠습니다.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어머니, 아기, 아기, 모자. 모자는 창문 옆에 있네요. 바지, 바지는 바지 걸이에 걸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아기, 아기, 모자, 모자, 바지, 바지, 바구니, 구두, 바구니, 바구니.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구두, 구두. 선으로 이어보겠습니다. 바구니, 바구니, 구두, 구두. 아, 기, 모, 자, 바, 지. 자, 아, 기, 모, 자, 바, 지. 아, 기, 모, 자, 바, 지. 한글은 소리로 이루어진 소리 글자라고 했죠. 어떤 글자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어떤 글자가 어떤 뜻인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미리 한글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